네, 태후전의 명을 받아 조정과 군부의 난신 적자들을 도륙내어 우의경과 박장군의 원한을 갚을 것이오이다.
상장군, 아니되옵니다.
부인, 내가 안남국 황실의 핏줄이라는 것이 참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다 지나간 사연일 뿐 이 사람은 고려의 장수오이다. 네, 고려 황실을 반역할 수는 없소이다.
상장군께서 태후전의 명을 받든다 할지라도 선왕제를 시해한 대역죄인의 굴레를 벗어던질 수는 없을 것이옵니다.
부인, 내 또한 잘 알고 있소이다. 이 사람이 그리 결단을 내린 것은 벽산 공신의 자리가 탐나서도 아니고 단지 위경과 박장군의 원한을 갚기 위함만도 아니오이다.
하오면 어찌?
음, 이 사람 황제의 용상에 앉을 만한 그릇이 못되오이다. 나같이 경륜도 식견도 갖춰주지 않은 까막눈이 용상에 오른다면 백성들에게 웃음거리만 될 뿐이오이다. 내 부월은 적군의 수급을 베는 것으로 족하오이다. 아니, 선사와 부인께서 사람을 잘못 보신 것이오이다. 음.
상장군!
부인, 내버려 두시옵소서. 새로운 황실을 열어 제치는 대업은 태산을 뽑아 올리는 것만큼이나 아득한 일이옵니다. 상장군이 스스로 마음을 짓누르는 부담을 극복치 못한다면 이미 황제를 시해한 잔악무도한 금강야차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요. 하나, 하늘의 운명은 그 누구도 거스르지 못하는 법이오이다. 언젠가는 상장군이 그 운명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오이다.
애썼네.
아, 저 부인, 저 상장님께서 아시면 이놈 죽은 목숨이옵니다.
아유, 걱정 말게. 살만히 술 한잔 마셨다고 죽이기까지 하겠는가? 자네도 한잔 하겠는가?
예? 아이고, 아니옵니다. 저, 그럼.
아유, 오랜만에 술 맛을 보니 좋구먼. 치, 내 누구 때문에 이 나이 때껏 생고생을 하였거늘 이제 와서 조강지처럼 헌신짝처럼 내던져? 음.
상장군! 나 좀 보십시다! 상장군! 아, 길순 아버지! 어서 나와보란 말이오!
임자, 어찌 야심한 시각에 소란을 부리는 겐가?
지금이 아니면 언제 상장군의 그 잘난 코빼기나 볼 수 있겠소?
어, 임자, 지금 술을 입에 대었는가?
그렇소. 내 답답한 속을 풀 길이 없어. 술 한잔 했소.
네, 금주령을 어긴 자는 참수에 처하겠다고 하였거늘 어찌 내 명을 거역했단 말인가?
아이고, 그 잘난 군율 따에는 개나 물어가라시오. 서방 노릇도 제대로 못하는 사내가 어찌 부부지간에 군율을 따진단 말이오. 지나가도 속아 다 없겠어.
뭐라, 군율에는 인정이 없다. 당장 추포하여 형옥에 가두거라.
내 이 나이 때껏 상장군 한 사람만 바라보고 그 땀내나는 사절도 옷이나 빨고 밥이나 지어본들 아무런 보람이 없으니 형옥에 가두든 잠수라도 맘대로 한번 해보시오. 아유.
아유, 상장군, 내 서라벌에서 상장군의 목숨을 구명하여 주었거늘 이리 배은망덕할 줄 알았으면 내 그때 상장군이 죽게 내버려두지 않은 게 원망스럽소.
응. 무엇들하는 게냐? 당장 취소하라.
상장군, 금주령은 군사들에게 내린 것이니 부인에게는 죄가 없소이다.
뭐요?
부인께서 대취하신 듯 싶으니 처소로 매심이 오른 듯 하오이다.
어허이,
부인, 이만하셨으면 상장군께서도 부인의 뜻을 깊이 깨달으셨을 터이니 이만 저서로 가시지요.
부인도 그러는 게 아니요. 한번 떠났으면 그만이지 어찌 되돌아와서 상장군을 독차지하려는 것이오?
예, 소첩의 허물이 크옵니다. 자, 가시지요.
내 비록 자식 셋을 낳는 바람에 지금은 요 모양 요 꼴로 쪼그라들었지만 서라벌에선 소시적에 내놓으라는 미색이었소. 상장군, 내 목숨을 구명하여 준 일을 잊지 마시오.
물러들 가거라. 음. 선사, 아시겠소이까? 제 안사람 하나 건사하지 못하는 사내가 어찌 용상에 앉아 천하를 호령할 것이며, 군사들 앞에서 사내 망신이나 주는 저런 여인이 어찌 황후가 될 수 있단 말씀이요? 선사께서 사람을 잘못 보신 게요.
짐은 궁주들의 배필로 좌승선을 마음에 두고 있거늘 내 뜻은 어떠하냐?
광상폐하, 소자의 생각을 말씀 올려도 되겠사옵니까?
그래, 어디 허심탄회하게 말해보거라.
소자 지난 을미년에 권신들의 횡포로 태자비를 잃는 아픔을 겪었사옵니다.